응? <clears throat> 나 우리 이거 이 부 기다리는 건데 일 부 끝나면 바로 자야 돼. 똥하누님 스쿼드 하실래요?
응? 아, 노상관, 노상관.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끝나고 또
오케이, 두 명 구했어.
뭐 있네.
오,
친구 없는 내가
일로 와볼래? 일로 와볼래? 우리 이거 하자. 이거 하자.
뭐야, 나 마체테 왜 들고 있어? 오케이.
우리가 뭘 할 거냐면 보젠 앞에 엎드려 있을 거거든, 여기에.
예. 예.
팅에 엎드려 있을 거야.
하는 거 노리자고요? 아.
응.
너무 잘못했다.
이거 내가 이거 항상 필승이었거든.
이런 게 너무 좋다.
어, 항상 필승이었어.
디코로 옮겨야겠네.
져본 적이 없어.
디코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이따 얘기해주지 않을까?
이십삼, 사십팔.
팔십팔 끝났다.
끄냉.
끝났어.
아, 나는 매치로그 보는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
파밍 다 이겼. 아닌데? 잠시만, 이십삼.
왜?
그냥 눈에 잘 안 들어와.
이십삼.
음,
이제 오겠지, 파밍하고. 이거 알면 핵이야. 무조건이야, 이거.
인정.
이게 색이 얼추 다 비슷하잖아. 근데 나는, 내, 나는 매치도고
얘네 엄폐 없고 가까이 왔을 때 쏜다.
네.
볼 때 그냥 쓱 돌려가지고 색을 봐. 차라리.
나도 색부터 보기는 하는데 그 보는 게 너무 힘들어. 그냥 그 본다는 거 자체가.
음,
교전도 해야 되고 그것도 봐야 되고.
한 번씩 요런 데는 조심해야 돼. 요런 데. 우리 어떤 데나.
설마 오른쪽으로 돌진 않겠지?
아이, 그러진 않을 거야. 무조건 파밍하고 이쪽으로 오는.
난 옛날, 옛날 사람이라 매치로 감.
<laughs> 옛날엔 그런 게 없었으니까.
온다. 선대 쪽으로.
맞다.
머리, 이 불러, 불러. 그냥 친구 불러.
와, 근데 반응 개빠른데 방금.
그니까, 미쳤다, 미쳤다. 잘하는 애들이다. 얘 너무 같은 자리에 있으면 폭 들어오니까 일단 얘 살려놓고. 살짝. 안 돼. 아, 있다. 핑 뒤에. 저거, 저 컨테 뒤에. 안 돼. 네 친구 죽어?
이걸 안 살려? 바로 컨테이 있다. 이 바로 앞에 컨테. 이거 안 살린다고?
진짜로?
너희 괜찮아? 너희 의리가 거기까지야?
진짜야? 삥 우리 거?
내 거야, 내 거야.
가자. 이로 가자. 왼쪽으로 갈 거야?
우와!
어, 노.
나 누, 아니 뭐야? 두 발 컷 났는데?
잠깐만, 잠깐만.
여기 좀 이상한데 쏘는 거. 박스 뒤? 불 안 붙었고.
잘하네.
이거를 내가 몰래 내려간다고. 그래?
레전드 크랙.
온다.
아, 이게!
우와, 개잘 쏘네. 아니 나
와, 와, 피일이다.
와우.
이 레벨이 레벨이 왜 이래?
준다. 안녕.
아니 방금 나 죽은 거 진짜 나 딱 두 발 컷 났는데? 머리 땅땅 맞고 죽었는데 그냥?
머리 땅땅.
총 쏘, 쏘기도 전에 죽.
띵띵땅땅 수수.
레전드. 아니 아종방 있나?
형 아종방 있어?
아, 잠깐만. 밥만 가도 밥만 가도.
그게 뭐야?
아프리카 저기 종겜방 디스코드.
예. 아종방 공포 있음?
없어.
아, 아, 어디로 가야 돼?
디코 안 맞으면 이 게임보이 싸자 그래.
<laughs> 저기 임- 킬레기 임시 서버 가자 그러면.
어디든.
읽어줄게.
음, 음, 음. 아, 송아 누나 오면 갈게. 음.
아, 저거 리썰이 재밌긴 한데 사람이 너무 많으면 정신이 없어서 못하겠어.
그것도 그런데 나는 리썰 하다가 중간쯤 후반쯤 되면 이제 슬슬 질려.
<laughs> 뭔 말할.
초반에 막 구하고 막 아 하고 이게 재밌는데 후반 갈수록 점점점 질려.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리썰도. 리썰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아, 근데 엄청 잘하던데.
그냥 돈나 맨날 도망다니면서 그냥 파밍만 하는 거지 뭐. 난 그래서 손전등도 안 들고 삽도 안 들고 가.
<laughs> 나도 요즘에 그래.
그게 제일 편해. 아무것도 안 들고 가야지 많이 들 수 있거든 또. 애식님 hi. 어서 오세요.
그래도 요즘에는 막 샷건도 쏘고 그래. 하연이 뒤에 따라다니다가 하연이 죽으면은 하연이 총 들고 잡아.
응. <laughs> 나 옷 하나만 입고 올게.
저기 해고당하겠네.
왔습니다, 왔어요.
탱고씨가 안 오는데.
기다리면 오겠지. 아니, 애식님하고도 또 배그 한번 해야 되는데. 아, 고수분들이랑 또 경쟁 한번 야무지게 달려야 되는데.